애견흡입기 중에서도 개털과 고양이 털 관리에 탁월한 제품을 찾고 계신가요? 이 청소기는 단모종과 장모종 모두에 완벽하게 대응하며 원터치 털 제거 기능으로 사용이 매우 간편합니다. 엉킨 털도 손쉽게 관리할 수 있어 털갈이 시즌에 특히 유용하다는 후기가 많습니다. 플라스틱과 기타 내구성 좋은 재질로 제작되어 오랜 사용에도 변형 없이 견고함을 자랑합니다. 강아지와 고양이 모두에게 안전하고 효과적인 흡입기로 털 날림 걱정을 확실히 줄여줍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털 청소가 이렇게 편리할 줄 몰랐다, 털갈이 스트레스가 크게 줄었다 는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또한 이벤트로 제공되는 할인 쿠폰과 포인트 적립 혜택까지 누릴 수 있어 경제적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애완동물 털 관리에 고민이 많다면 이 제품이 분명한 해결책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